네, 안녕하세요. 로또분석 십일 년차입니다. 로또 천백이 회 예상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우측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예상번호들이 쫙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월수가 이렇게 있고 나머지 열 개 다 합쳐서 총 열세 개고요. 그 이월수는 이렇게 육 번, 칠 번, 이십팔 번 하나씩 나눠 가지고 넣는 것을 예, 추천을 드립니다. 예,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이 좌측, 그 좌측입니다. 일단은 그 날짜 수가 십삼 번, 십삼 번입니다. 그 이월수이기도 하죠. 이월수. 그런데 그 날짜 수가 지난주에 육 번이 나왔어요. 그 한 달에 그 날짜 수가 두 번이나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외, 얘는 제외로 잡았고요. 그리고 달수, 달수 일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달수는 그 최근에 안 나오는 숫자고 그 조건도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 이번 주는 제외로 잡았는데요. 근데 일단 추세를 보고 다음 주에 다시 넣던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십일 번은요, 그 지난주 보너스 볼입니다. 지난주 보너스 볼. 최근에 그 보너스 볼이 나오는 추세가 좀 늘었거든요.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그 간격을 줄여가면서 최근 사십일 번이 이렇게 삼 주 그리고 이 주 그리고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지금 사십일 번을 예상수로 잡았습니다. 그리고 조건도 좋아요. 분석 고수들이 또 많이 언급한 숫자이기도 하고요. 자, 그리고 이월수. 이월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세 개, 육 번, 칠 번, 이십팔 번 이렇게 잡았고, 이게 그 여섯 개 숫자 중에서 지난주 여섯 개 숫자 중에서 자주 나오기 시작하는 숫자입니다. 저는 그 최근에 출연을 얼마나 자주 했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개 숫자를 잡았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오 끝 사주멸에서 이렇게 삼십오 번, 사십오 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저는 삼십오 번을 좀 더 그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사 세 구주멸. 그 이번 주에 사 세 구주멸의 숫자는 반드시 나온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요, 지금까지 그 사 세로 로또 용지상 사 번에서 그냥 아래로 쭉 그으시면은 그게 사 세로인데, 사세로는 지금까지 팔 주 동안 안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이게 최대로 나온 게 그 칠 주 동안 나오고 팔 주 동안에는 이제 다시 그 사세로 숫자가 나왔는데, 이번에 그 사세로가 안 나오면요, 십 주 동안 안 나오는 거예요. 십 주 동안 이거 기록을 세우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이번 주는 진짜 꼭 나온다고 보고, 만약 나온다면은 사세로 숫자가 나온다면은 사 번, 십팔 번 요렇게 두 개 좀 유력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건 또 모르는 거죠. 지난주에 제가 또 구공팔 주멸 할 때도 일 순위 잡고 이 순위 잡았는데 그 삼 순위, 삼 순위가 그때 삼십육 번인가 그랬는데 딱 삼, 삼 순위 숫자 삼십육 번이 나왔죠. 이게 뭐 일단 뭐 어쨌든 사세로는 무조건 한두 개, 숫자 한두 개는 들고 가야 된다, 가지고 가야 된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 조건들은 뭐 특별히 뭐 언급할 건 없습니다. 보시고 이렇게 마음에 드는 숫자 있으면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그 순서가 그 사 번, 뭐 십팔 번, 십일 번, 삼십이 번 돼 있죠. 이게 그 앞으로 왼쪽으로 갈수록, 앞에 나올수록 그 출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숫자입니다. 이제 그 앞에 있는 숫자일수록 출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제일 중요한 거, 요거 고수들의 숫자, 이 잘하는 사람들의 숫자인데, 이 보면 인터넷에 보면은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뭐 어플에도 있고, 뭐 카페에도 있고, 뭐 어떤 사이트에 보면은 많이 있어요. 잘하는 사람들이. 제가 그분들의 그 숫자를, 그분들의 고정수를 통계로 냅니다. 인터넷에 다 뒤져가지고 잘하는 사람 찾아서 그 사람들의 숫자를 통계로 만들었어요. 거기다가 그 제 예상수와 비교해서, 위에 예상수와 비교를 해가지고 이렇게 그 숫자를 뽑았습니다. 제 예상수하고 겹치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좀 뭐 같이 이렇게 분석해서 뭐 그런 거고, 이분들의 숫자는 믿을만 합니다. 그러니까 가져가실 분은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예상번호를 뽑았고요. 자, 사십일 번이나 뭐 사 번 같은 경우는 뭐 조건이 많죠. 조건이 많습니다. 이게 근데 조건이 겹친, 그 많이 겹친다고 해가지고 확률이 높은 건 아니에요. 예, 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드립니다. 네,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내일 저랑 같이 일 등 하는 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